예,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남시는 미사, 강일, 위례지구와 같은 대규모 택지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국내 최초로 지하에 폐기물 처리시설과 하수 처리시설을 함께 설치한 환경기초시설 하남 유니온 타워 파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설치 당시 엘에이치와의 협의로 기존 시설의 현대화를 추진하였고, 하남시는 택지개발 사업자인 엘에이치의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부담금을 부과하여 총 사업비 삼천삼십일억으로 어, 이천십오 년에 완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어, 이제 와서 엘에이치가 지하화 설비공사와 지상에 만들어진 주민 편익시설 공사 비용 등에 대한 부과금, 부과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소송에 지게 된다면 하남시는 수백억 원에 이르는 공사비를 엘에이치에 환급해야 될, 환급해야 하며, 이렇게 될 경우 하남시의 재정 악화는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국민 주거생활의 향상 및 국토의 효율적인 이용으로 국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한다는 공사 설립의 목적을 수행하는 공기업인지 정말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엘에이치는 하남시 택지 개발로 막대한 부가 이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에이치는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비용 부담금 부과처분 취소 소송을 즉각 중단하라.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엘에이치의 하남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비용 부담금 부당소송 하남시민대책위원회.